어? 아, 깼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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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. 예? 깼다. 프레디 투요? 글쎄, 아, 지금은 자야 될 것 같아요. 제정신, 제정신이 아닙니다. <clears throat> 하, 내 멘탈. 일단 잠깐만, 일단 그 이제 그 유튜브에 올릴 영상은 꺼야 되니까 마지막 멘트 할게요. 아, 여러분 정말 아, 프레디의 피자가게 정신 건강을 위해서 게임을 안 하거나 오 일차까지만 하는 걸 추천합니다. 육 일차는 사람이 할 그게 아닌 걸로 하겠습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게임에서 봐요. 뿅.